자, 삼차함수의 어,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두 번째 내용입니다. 어, 접선의 개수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암기해도 좋고 어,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암기를 해, 해도 좋고 아니면 원칙대로 푸는 방법도 반드시 알아야 된다. 두 가지 방법 다 풀어볼 텐데, 자, 일단 보자. 어떤 내용이냐면 함수라는 예를 들어 보면은 x 세제곱에 빼기 이엑스에 더하기 일이 있다고 봐. 이때 이 함수를 그려볼 텐데 음, 수 일만, 수이만 국한지어서 생각한다면은 미적의 내용을 이야기 안 할 때 어, 수이의 내용에서는 변곡접선이라는 게 빠져 있어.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수이만 공부한다 하더라도 미적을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도 변곡접선 정도는 알아야 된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인지 보자. 일단 변곡점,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말하는 거야. 그럼 변곡점이 먼저 알아야 되겠지, 그지? 자, 변곡점은 이계도함수를 구하는 거야. 한 번 미분한 걸 어, 도함수라 그러고 한 번 더 미분한 걸 이계도함수라 부르는 거야. 두 번 미분하라는 이야기지. 쉽게 말하면. 그지? 어. 자, 그래서 한 번 미분하게 되면은 삼 엑스 제곱에 빼기 이지, 그지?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은 육 엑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계도함수가 영 되는 지점, 미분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야. 그러면은 이게 영 되는 지점이라고 한다면은 영이겠지, 그지? 그래서 영, 여기 보면 함수 보이지? 그래서 영, 일에서 접선을 말하는 거야. 영, 일에서의 접선. 요걸 먼저 이해를 해야 돼. 그러면은 자, 삼차함수가 대략적으로 요 삼차함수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진다. 이렇게 치자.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는 기하학적인 의미로서는 위로 볼록하다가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정점을 딱 찍었다가 아래로 볼록하는 지점이 생겨. 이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지? 자, 미분의 개념으로서는 미분에서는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 그지? 그 다음에 기하학적인 의미로는 어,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이 지점을 말하는 거야. 이 지점에서의 접선을 변곡접선이라고 한다. 요점 영, 일. 그럼 변곡접선이 요렇게 생긴다 이 말이겠지. 그지? 요렇게 직선이 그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은 두 개의 요 변곡 접선과 그 다음에 요 그래프 삼차함수 자체, 어, 요 두 개에 의해서 영역이 몇 개로 나눠지냐면은 여기 한 군데 보이지? 그 다음에 여기 두 군데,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네 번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네 개의 영역, 네 개의 영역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의 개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고 있어야 돼. 자, 먼저 볼까? 먼저 이쪽 영역이야. 자, 이쪽 영역이야. 여기. 여기를 보는 거야, 먼저. 자, 보게 되면은 여기 어딘가 점이 있다고 생각해봐. 여기 한 점이 있어. 접선을 그어 볼 때 몇 개를 끌 수 있냐면은, 자, 요렇게 하나 끌 수 있지. 그 다음에 또 요쪽으로 하나, 여기 어딘가에 접선을 끌 수 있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요쪽으로 해서 요렇게 하나, 총 세 개를 끌 수 있는 거야, 여기는. 그러니까 이 지점, 이 영역 안에 있는 어떤 점이든 접선을 그어 본다면은 세 개를 끌 수 있어. 여기 세 개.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요 곡선 있지, 곡선. 요 곡선 자체. 곡선 자체에서도 접선의 개수가 나오는데 곡선 위에 어떤 점이 있다고 생각해봐. 음, 이런 식으로 해보자. 여기 어떤 점이 있다. 그러면은 곡선 위의 점에서는 이거 자체적으로 하나 끌 수 있죠. 이렇게, 그지? 이렇게 하나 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끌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잘 안 맞네. 자, 다시 끄자. 응? 자, 잘 안 꺼지네, 그지? 자, 요렇게. 아이고. 자, 요렇게 하나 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러니까 곡선 위에서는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두 개. 되겠지? 그 다음에 요쪽 영역, 음, 요쪽 영역, 요쪽 영역. 변곡 접선을 벗어나지 않은 이쪽 영역에서는 몇 개를 끌 수 있냐면은 아무 점이나 하나 선택해 보는 거야. 이때는 요걸 해볼까? 자, 아무 점이나 선택을 했어. 그래서 꺼보게 되면은 하나밖에 못 꺼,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이쪽 영역은 몇 개? 한 개가 나오는 거야. 한 개.
이렇게. 그 다음에 변곡 접선이 있지. 요 변곡 접선 보이지? 요걸 기준으로 요 위에 아무 점이 하나 잡아봐. 어, 이렇게 한 점을 잡았다고 봤을 때 변곡 접선 자체가 이게 접선이야. 그지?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또 하나 끌 수 있어. 그래서 변곡 접선 위에서는 두 개를 끌 수 있는 거야. 두 개를. 되겠지? 그래서 광 숫자들의 상태를 보게 되면은 세 개, 두 개, 한 개, 다시 두 개. 그지? 그럼 이쪽 영역에서 또 몇 개 나오겠어? 음, 여기. 요쪽 영역. 요쪽 영역 다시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하나를 딱 한 점, 아무 점이나 하나 잡았을 때 요렇게 하나 나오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요쪽을 향해서 요렇게 또 하나 나와. 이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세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다시 세 개. 그러면은 다시 곡선 위로 올라가니까 다시 두 개, 다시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야. 기억할 수 있겠지? 자, 요걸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삼차함수가 이렇게 있고, 그지? 삼차함수가 있고 변곡접선이 있다. 선생님이 대략 끈 거야. 이렇게 변곡접선이 있다. 그러면은 이쪽 영역에서는 세 개, 두 개, 한 개. 변곡접선 위에서는 다시 한 개, 두 개, 아 미안, 음, 세 개지, 그지? 세 개. 그 다음에 두 개, 다시 한 개 이렇게. 음, 두 개, 미안, 두 개. 다시 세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는 다시 몇 개? 두 개가 나오겠지. 일, 이, 삼이 순환하고 있는 거지. 일, 이, 삼, 이. 괜찮지? 이것도 알아야 되고, 이거는 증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외우세요. 그냥. 자, 이렇게 직관적으로 선을 그어봐도 몇 개씩 나오는지 보이지? 여기서 여기서 그어봤을 때 음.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어, 정의대로 어, 원칙대로 푸는 방법은 문제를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이걸 알고 있으면 엄청 이제 계산이 간결해진다. 자, 먼저 보면 어, 방금 예시 들었던 함수야. 쌤이 그래프를 가져왔는데 음, 볼까? 다시. 얘 보면은 음, 일 케이에서 곡선에 어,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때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자, 이걸 지우자. 음, 조금 산만하니까.
자, 삼차함수가 있을 거야. 이 그래프가 어떤 형식으로 그려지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 치자. 자, 그럼 변곡접선이 있을 거야. 변곡접선 하나 지나간다. 이렇게. 그러면은 영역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지고 세 개, 두 개, 한 개, 다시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그지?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일 콤마 케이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끌 수 있대. 그러면은 일, 일이 정해져 있잖아. 일이. 세 개를 끌 수 있는 지점은 영역은 여기 아니면 여기야. 그지? 이해하지? 자, 그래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좀 디테일하게 좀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미분해 봐야 되겠지. 자, 미분해 보면 f prime이 삼 엑스 제곱에 빼기 이야. 그지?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은 육 엑스야. 아까랑 똑같이 식이. 자, 그래서 이게 영 되는 지점은 x가 영이야. 그리고 좌표로는 영 콤마 일이고, 그 다음 얘가 영 되는 지점은 극값을 가지겠지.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가 될 거야. 이건 별로 중요한 지점이 아니니까. 그리고 자, 그래서 요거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x축, y축 이렇게 꺼주고, 자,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지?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 이건 별로 중요한 지점이 아니라 그랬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이. 그러면서 극값을 가질 거야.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여기 하필이면 또 변곡점이지. 그래 대략 그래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다. 그리고 여기서의 변곡접선이 나와야 돼. 이렇게 되겠지? 변곡접선. 어, 그런데 <clears throat> 변곡접선 요 방정식을 구해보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요 방정식이 y는 자, 영에서 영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봐야 된다. 그지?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지. 여기 영을 대입해주면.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다가 x 어, 플러스 일 되겠네. 결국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네. 요 직선 자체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인 거야. 자, 그런데 여기 x좌표가 정해져 있다고. 일이라고. 그럼 일이라고 하는 지점은 대충 이, 여기 저거 어딘가 있겠지, 그지? 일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딱 이렇게. 딱. 자, 그런데 일 콤마 케이야. 일 콤마 케이. y좌표가 안 정해져 있다 이 말인데 이 위에 있다라는 이야기야. 일, 이 위에. 근데 접선의 개수가 세 개 나온대. 세 개의 접선을 끌 수 있대. 그러면 세 개의 접선을 끌 수 있는 영역은 여기 아니면 여기야. 그지? 근데 빨간 직선 위에 있어야 돼. 당연히 어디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까지겠지. 그지? 그러면 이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는 함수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돼. 요 점의 좌표 일, 영이지, 그지? 그림상으로 좀 이상하지만 일, 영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는 뭐야? 여기다가 일 넣어주면 되지. 일, 일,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그럼 계산이 끝난 거야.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그지? 어, K, K 값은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 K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끝났어. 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등호 들어가면 안 되겠지? 영보다는 작아야 돼. 이게 답이야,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곡 접선을 알고 접선의 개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알고 있다면 이 문제는 몇 초 걸리지도 않아. 금방 풀어. 자, 근데 원칙대로 한번 풀어보자. 원칙도 중요하다 그랬어. 자, 이 문제의 의도는 이런 거야. 자, 일단 접선이잖아, 그지? 곡선이 있는데, 음, 자, 곡선이 있고 이렇게 여기 어딘가에서 어딘가에서 접선을 세 개 그어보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다시 그려볼까? 자, 요렇게 요, 아, 그림 마음에 안 드네. 자, 대략 요렇게 그려지는데 어딘가에서 접선을 세 개 그을 수 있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요렇게 하나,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렇게 하나, 이렇게 그을 수 있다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어떤 점일지는 모르지만 한 점을 가정하는 거야. T, 자, t 세제곱에 빼기 이티에 더하기 일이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 여기 지금 k, 영이야, 일, k야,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기울기는 어떻게 돼? 삼 티 제곱에 빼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식을 세우는 거야. 곡선 밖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식을 구하는 방식으로. 그러면 자, y는 기울기 삼 티 제곱 빼기 이에다가 음, x 빼기 t에 더하기 t 세제곱 빼기 이티에 더하기 일 되겠지, 그지? 근데 얘가 지금 어디를 지나고 있냐면은 일, k를 지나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일, k를 대입해주면 돼. 자, 대입을 하게 되면 식이 k는 삼 티 제곱에 빼기 이에다가 일 빼기 t에 더하기 t 세제곱 빼기 이티에 더하기 일 되고, 자, 이제 정리만 하면 돼. 자, 그러면 음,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그지? 그 다음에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이 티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생각해봐. 요 식을 가만히 봐봐. 지금 이게 몇 차 방정식이냐면은 삼 차 방정식이지. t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이란 말이야. 자, 그런데 접선의 개수가 세 개 나온다는 소리는 요 삼 차 방정식의 근이 근이 세 개라는 거야. 서로 다른 근이. 그지? 그래야 하나, 둘, t 값이 하나, 둘, 세 개 나올 거 아니야. 애초에 t라고 하는 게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게 세 개가 나온다는 소리는 또 무슨 말이야? 여기서 중요한 거야. 지금 보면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방정식의 근은 뭐와 같다? 방정식의 근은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함수와 이 함수를 분리를 해야 돼. 요거는 t에 관한 식이니까 요거는 상수함수야, 그지? 요거는 삼차 함수고. 그래서 삼차 함수를 다시 그려봐야 돼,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에 플러스 삼 티 제곱에 빼기 일을 다시 그려보는 거야. 대략적으로. 자, 미분해봐야 되겠지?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육 티 제곱에다가 플러스 육 티 되겠지. 이게 영 되는 지점을 찾아보게 되면 음, t제곱에 빼기 t가 영이니까 t가 영 또는 일에서 나와. 그리고 얘가 지금 음수인 거 보이지? 대략적으로 요렇게 그려져. 요렇게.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당연히 영, 여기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일 나오지. 극소값. 요 점의 좌표가 일, 일 넣어보면 얼마야? 영이지. 그지? 요래 그려지는데 얘가 지금 상수함수란 말이야. 상수함수. 그러니까 수평한 직선이지. 요렇게 수평하게 그린 직선이란 말이야. 이 직선이 움직여. 그러면은 교점의 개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야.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 나오지. 그지? 그러니까 요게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어디냐 이거지. 여기 극대점부터 극소점까지 요 사이에서 되겠죠. 사이에. 그러면 교점이 하나, 둘, 세 개 나오지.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올라간다 하더라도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지. 근데 요 극대점에 딱 걸리게 되면 어떻게 돼? 두 개밖에 안 나오지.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뭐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런 범위가 나오는 거지. 자, 방금 이제 원칙대로 한번 풀어봤는데 상당히 길지, 그지? 이 풀이 과정이. 근데 이걸 알고 있으면 금방 풀어버리는 거야.
어, 알면은 상당히 유용한 도구야, 그지? 이 계산 과정들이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서 어, 풀어나갈 때 음, 상당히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면 돼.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얘는 지금 A, 삼에서 어, 곡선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었지, 그지? 어, 일단 이 그래프부터 대략적으로 그려봐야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일단 미분해 봐야 되겠지? 자, 미분하면은 삼 엑스 제곱에 빼기 육 엑스가 될 거고, 이게 영 되는 x 값은 영하고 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지? 음, 그럼 요 두 개는 극값을 가질 거야. 한 번 더 미분해 보게 되면은 육 엑스가 되고 육 엑스 빼기 육이 되고, 이거 영 되는 값 조사해 보게 되면은 x가 일 되겠지. 어, 그러면 삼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그지? 여기가 당연히 영, 여기 대입해 주게 되면 삼이 될 거고, 이 점의 극소값의 좌표가 이, 음, 얼마지? 팔 마이너스 일 되겠네, 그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변곡점이 지금 여기 일이야, 일. 그리고 변곡접선이 좀 이렇게 오버해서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다. 변곡접선부터 구해봐야 되겠지. 요 점의 좌표가 지금 일, 어, 얼마야? 일이니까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다가 일 넣어주면 되겠지. 여기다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일, 일을 지나니까 y는 마이너스 삼에 x 빼기 일에 더하기 일이 되면서 얘는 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음, 자, 이제 이제 a, 삼에서 접선을 그었단 말이야. 사실은 지금 여기 안 적어놨지만 a, 삼은 자, 조건을 붙이겠습니다. 곡선 밖의 점이야. 이렇게. 자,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 어, 여기 a, 삼이라고 하는 직선은 지금 이렇게 지나가겠지. y좌표가 삼으로 고정되어 있고 x좌표가 모른다 이 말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a, 삼이라고 하는 점은 요 직선 어딘가에 있겠지. 그지? 요 직선 어딘가에 있는데 접선을 두 개 끌 수 있대. 두 개의 접선을 끌 수 있대. 그래서 보니까 지금 다시 보면 앞에서 했던 거, 요 영역에서는 세 개, 그 다음에 요 그래프 위에서는 두 개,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 개, 다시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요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지? 근데 곡선 밖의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디밖에 없어. 요 위에서 우리가 지금 두 개를 끌 수 있잖아. 그지? 근데 a, 삼을 지나고 있단 말이야. 여기밖에 없지, 여기밖에. 그지? 근데 만약에 곡선 밖의 점이다라는 말이 없게 되면은 몇 개가 나오냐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 세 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그지? 음, 그래서 될 수 있는 a 값이 세 개가 나오게 돼. 그럼 이 점의 정체는 우리가 y는 삼, y는 삼이라고 하는 직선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의 교점이지. 다시 y는 삼이지. 음. y는 삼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의 교점. 그럼 여기 삼만 넣어주면 계산 결과는 끝나는 거야. 그래서 삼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에서 x값이 음, 삼분의 일 나오겠지, 그지? 이렇게 이게 답이야. 자, 근데 만약에 곡선 밖의 점이라는 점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영. 그 다음 여기가 삼분의 일이었지, a 값이. 그 다음에 이 점은 y좌표가 삼일 때니까 지금 여기 보면 y좌표 삼을 넣어주게 되면은 음, 어떻게 돼? 삼 x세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삼이니까 없어지고, 그지? 그럼 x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x 빼기 삼이 되면서 x가 삼이 될 때야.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삼, 삼이야. 이 점의 좌표는 삼분의 일, 삼이고 이 점의 좌표는 영, 삼이지, 그지? 될 수 있는 후보가 세 개인데 우리가 곡선 밖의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가능한 점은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이 문제를 식으로 풀면은 어마어마하게 길어집니다. 자, 먼저는 가정을 해보자. 어딘지 모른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어딘지 모르는 어떤 점에서 접선을 그었다 이거. 이렇게 탁. 하나, 두 개를 그을 수 있다 이거지. 이렇게, 그지? 자, 두 개를 그을 수 있는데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어떤 점인지 모르지만 그 점을 가정하는 거야. t, 음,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삼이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 그럼 이 점이 두 개 나오면 되겠지, 그지? 음. 자, 그러면 어, t, t 세제곱에 빼기 삼 티에 플러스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삼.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그 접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삼 티 제곱에 빼기 육 티가 되겠네, 그지? 자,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우는 거야. 그러면 y는 삼 티 제곱에 빼기 육 티에다가 x 빼기 t에 더하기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에 더하기 삼이 되겠지. 근데 이 직선이 <clears throat> 이 직선, 이 점에서 접선을 구한 거야. 이 점에서 접선을 구한 거고, 그럼 이 직선이 지금 여기 a, 삼을 지나고 있다. 요 점을 a, 삼이라고 본 거야. 정확히 알 수 없다고 식으로 보니까. 자, 그러면은 a, 삼을 대입하겠지. 자, a, 삼을 대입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 삼은 삼 티 제곱에 빼기 육 티에다가 a 빼기 t 더하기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에 더하기 삼이 되고, 자, 이거 없어져. <coughs> 없어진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음, 요거 전개를 다 하게 되면 어떻게 돼? 하나하나 다 전개하자. 삼 에이 티 제곱에 빼기 삼 티 세제곱에 빼기 육 에이 티에 플러스 육 티 제곱에 플러스 t 세제곱에 빼기 삼 티 제곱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 정리하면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곱했다 생각하는 거야. 그럼 이 티 세제곱이지. 그 다음에 이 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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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에 붙여야 되니까 삼 에이 플러스 삼에 t 제곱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 마지막에 마이너스 육 에이 티 이렇게 나올 거야. 자, 다 t가 있으니까 묶어주게 되면은 이 티 제곱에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삼에 t에다가 빼기 육 에이가 되겠지, 그지? 자, 여기 지금 뭐냐면은 삼 차 방정식이야. 이 삼 차 방정식에 근이, 근이 두 개라야 돼. 그지? 근이 두 개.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음, 다양하게 말, 여기서 상당히 복잡해서 그러니까. 일단 얘가 이 차식 보이지? 얘가 어, 중근 가지는 경우 있겠지. 단 여기 영 보이지? 그지? 이게 영, t가 영 하나 나왔다, 그지? 근데 여기가 영이 아닌 중근을 가지는 경우야. 그 첫 번째는 판별식이 영인 경우. 그래서 판별식을 보게 되면은 삼 에이 플러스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영 되는 경우니까 정리하게 되면은 구 에이 제곱에 플러스, 잠깐만, 아, 이거 플러스 육 에이티가 돼야 되겠지, 그지? 음, 부호 바꿔야 되니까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 붙을 거야, 그지? 그럼 구 에이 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십팔 에이지, 이거 마이너스 사십팔 에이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에이에 더하기 구가 될 거야. 그럼 풀면 삼 에이 제곱 빼기 십 에이에 더하기 삼은 영이 되겠지, 그지? 인수분해하면은 결국 여기서 나올 수 있는 a 값은 어, 삼분의 일이거나 또는 삼이야. 그럼 이거 여러분 또 확인해야 돼. 뭔지. 자, 이 과정을 생략합니다. 이렇게 풀어야 된다라는 거야. 두 번째는 뭐냐면은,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얘가 요렇게 인수분해 되는 경우겠지. t 곱하기 t 빼기 얼마 이렇게. 요거는 영이 아니겠지, 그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요 식 자체가 영을 인수로 가지는 경우야. 그러면은 영을 넣어주게 되면은 여기 육 에이가 남는데 육 에이가 영 되는 경우야. 그래서 a가 영이 돼도 상관없다. 이렇게.
자, 그런데 방금 우리가 그래프상으로 이제 봤지만 a가 영인 경우는 지금 곡선 위에 있을 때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a가 삼일 때도 여기 곡선 위에 있을 때야. 근데 우리가 찾는 거는 곡선 밖의 점이다 이거지. 밖의 점. 그래서 여기가 된다. 삼분의 일만 식으로 풀어도 삼분의 일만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겪어봐야 됩니다. 이거 없이 그냥 이게 요령으로 이렇게 살짝 편법, 편법은 아니지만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는 방 패턴으로 풀게 된다면은 어, 아무래도 조금, 조금만 바꿔내도 좀 어렵겠지, 그지? 음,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풀 수 있도록 해.